안녕하세요, 강성훈입니다. 오늘은 부대찌개집인데 닭갈비가 너무 맛있다고 소문난 집이 있다고 그래서 찾아왔어요. 저 검색을 통해서 찾아왔고요. 여기 위치는 봉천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떤 집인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가 부대찌개도 그림이, 사진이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 근데 오늘 저희는 닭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치즈 올라간 걸로 먹죠. 치즈 닭갈비 2인분하고 고구마사리, 가는 떡사리 이렇게 두 개 추가하도록 할게요. 사실 봉천동 하면 예전에 드라마 서울의 달에도 배경이 됐죠. 근데 제가 최근에 온 봉천동은 옛날 느낌하고 많이 바뀌었네요. 예전엔 판잣집도 많고 막 그랬는데 언제적 얘기하냐고요? 죄송합니다. 반찬은 마카로니, 김치, 쌈무, 무생채 이렇게 나오네요. 아, 식전 마카로니나 이게 또 이렇게 좋더라고. 사실 춘천이 닭갈비로 유명한데 춘천에 한 뭐 네다섯 군데 빼놓고는 저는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서울에 있는 닭갈비나 춘천에 있는 닭갈비나. 어이, 맛있다. 야, 바람 많이 부네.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말 위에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 왜 가을 되면 이렇게 센치해지죠? 무생채는 좀 시큼한 맛이 도는 무생채네. 와, 푸짐하다.
치즈 넣으면 좀 줄여주세요.
네.
간이 되게 세지 않아요. 약간 심심한 듯한데 저는 딱 좋거든요. 그리고 고구마, 양배추, 야채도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고 닭도 냄새 나지 않아요. 맵지도 않아요. 딱 자극적이지 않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닭갈비 맛이에요. 쌈무 하나에 닭 올리고 싸서 여기만의 되게 특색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맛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해요. 자극적이지 않고 충분히 그런 뭐 야채나 닭고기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너무 달지도 않고 익혀서 나와서 너무 좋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닭갈비가 이 닭이 무생채하고 기가 막혀요. 드실 때 쌈무도 좋지만 무생채를 같이 싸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가는 떡사리를 추가했는데 이 녀석이 가는 떡사리인가 봐요. 그냥 평균적인 떡볶이에 들어가는 크기의 떡이거든요. 고기 뭐 다른 건 다 만족을 하는데 다 껍데기가 좀 두꺼운 느낌이 있습니다.
좀 볶아지고 국물이 없어지니까 절대 싱겁지 않아요. 고구마. 아, 고구마 싫어요? 떡. 닭. 닭 달라고, 닭. 아예 시켜서 주려고. 침 묻어서 안 먹는다고? 너무 맛있다. 사장님 밥 좀 볶아주세요.
몇 개 볶을까요?
하나만 볶아주세요. 네.
하나요?
떡을 처음에 드시지 마시고 약간 요 철판에 눌렀을 때, 눌러 붙었을 때 드시면 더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좀 이따 또 주세요.
네. 아직 아니야. 일러. 급해, 성격이 급하네. 어때? 맛있어? 앞에 도둑놈이 있네요. 눌러야 맛있다고, 눌러야. 아, 전 좀 죄송한 이야기인데 닭갈비보다 볶음밥이 맛있어요. 닭갈비는 솔직히 막, 와, 여기 내 인생 닭갈비집이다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laughs> 볶음밥은 내 인생 볶음밥집이다.
아, 근데 볶음밥이 좀 감동이다. 볶음밥에 당근하고 야채 많이 들어가 있고 참기름 고소한 향에, 제가 아까 닭갈비를 양념하고 재료를 어느 정도 남겼잖아요. 잘 볶아주니까 간도 딱 맞고 맛있어요. 여기 깔끔해서 술 한잔 먹기도 좋고 그런 거 있잖아. 춘천 가고 싶은데 갈 시간 없고, 그래서 간단하게 닭갈비 먹으면서 아, 여기는 춘천이다 생각하면 춘천 되는 거죠. 잘 먹었다. 아이스 석류 애플라임 테이크아웃이요. 수고하세요. 제가 최근에 먹었던 음료 중에 제일 맛있게 먹은 음료 중에 하나예요. 달콤하면서 새콤하고 식사 후에 입가심으로 정말 좋은 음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오늘 닭갈비집 갔다 왔는데 저도 검색을 통해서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항상 성공하진 않아요. 오늘 갔던 집도 맛있었어요. 맛있었지만 그렇다고 먼 거리에서 찾아올 정도로 대단하다? 이거는 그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할 것 같고요. 볶음밥에 들어간 재료들이며 닭갈비에 들어간 야채들이 되게 신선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다만 닭껍질이 좀 두껍다라는 게 약간 흠이 아닐까, 먹기가 불편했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너무 맛있다.